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내가 북쪽에게 이르기를 내놓으라. 남쪽에게 이르기를 가두어 두지 말라. 내 아들들을 먼 곳에서 이끌어 내 딸들을 땅끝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아멘. 오늘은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주일 예배를 저희들이 드리고 있습니다. 한 해 동안 함께 예배 드리고 또 함께 기도하며 교제했던 시간들이 참 고맙고 감사했던 그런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비록 오늘은 저희들이 마스크를 착용한 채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 우리 뒤에 계신 분들 눈으로라도 욕하지는 마시고 눈으로라도 네, 인사 같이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한 해를 정리해보면 우리에게 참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어, 가깝게는 대통령 탄핵, 비상계엄이 있었고, 그리고 의료대란, 뭐 북한군이 우크라이나전 파병, 뭐 정신없이 우리를 코너로 몰아세웠던 일들이 쉴 틈 없이 한 해를 어, 저희들이 보냈던 것 같습니다. 더구나 우리의 개인사까지 합쳐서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언제 평화로운 날들을 보냈는지 정말 아무 일 없는 그런 평범한 날들을 보냈는지 어, 기억도 가물가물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새해를 맞는다고 하니 참으로 우리 마음이 답답해오는 것은 사실입니다. 아, 임형조 시인이 뒤돌아보지도 어, 더러는 잊기도 함께 온 사랑이며 증오도 이쯤에서 매듭을 짓고 싶다라는 십이월의 시의 한 구절처럼 그렇게 되면 좋겠지만 또 그렇게 되지 않는 것이 참 우리의 인생인 것 같고 우리의 삶인 것 같습니다. 이런 우리의 인생을 또한 이런 우리의 삶을 다시 붙잡아 주시고 다시 새롭게 세워주시고 다시 소망과 희망을 기대하게 하시는 분이 계시죠. 바로 우리가 믿고 예배하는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실까요? 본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창조하셨다는 말씀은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강조하기보다는 이스라엘 백성을 탄생시키고 발전시킨 하나님의, 하나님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고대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 속에 하나의 민족으로 등장한 것은 매우 보기 드문 사례였죠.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를 성경을 통해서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놀랍게 여기지 않을 수 있었지만, 이집트의 노예로 살고 있었던 한 민족이 광야에서 유목 생활을 하다가 가나안 땅에 있는 부족들을 몰아내고 하나의 국가로 세운다는 것 자체가 정말 어메이징한 놀라운 스토리죠. 어떤 역사에도 쉽게 발견할 수 없는 스토리인데, 그런데 성경은 누가 이런 일을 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바로 이스라엘을 창조하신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민족을 이렇게 탄생시키고 발전시키신 분이 바로 창조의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존재들이었기 때문은 아니었습니다. 어떤 특별한 일을 했기 때문에 그 보상으로 이스라엘이라는 민족, 국가가 세워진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누가 이런 일을 하셨습니까? 바로 이스라엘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하신 것이죠. 이 민족을 이렇게 탄생시키고 발전시키신 분은 하나님이심을 성경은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별하지 않은데, 어떤 특별한 일을 한 것도 아닌데 하나님이 이들을 이렇게 만드신 겁니다. 그것을 말하는 단어가 야곱이라는 단어죠. 이 야곱이라는 이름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기 전의 모습을 이야기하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되기 전의 모습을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욕심과 잔꾀와 거짓말로 자신이 가지고 싶은 것을 가져야 하는 야곱의 모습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야곱에게, 그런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은 내가 너를 창조하셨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전 한번 예화로 들었던 적이 있는 공원 이야기인데, 하이라인 공원, 뉴욕 맨해튼의 한 플레이, hot place 중에 하나이죠. 이 공원 천구백칠십오 년에 폐선된 철로선을 재활용해서, 철도선을 재활용해서 공중 녹지 공간을 만든 곳입니다. 이 점 삼삼 킬로미터의 선형 도로가 도시 내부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주변 빌딩과 주변 상권과 함께 연계되어 많은 보행자들이 생겨나면서 맨해튼의 hot place로 그렇게 유명해졌습니다. 이 모델로 삼아 만들어진 것이 경의선 숲길입니다. 티비를 통해서 저도 몇 번 봤는데 경의선 숲길을 소개하는 장면들을 보면서 이 철길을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운동을 하기도 하고 다른 공간으로 이동하기도 하고 또 함께 그 공간들을 만끽하고 누리는 모습들을 제가 봤는데, 이 일로 인해서 새로운 상권이 시작되었죠. 그리고 구도심 활력을 얻게 되었고 무엇보다도 우범지대가 사라지게 되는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런 일들이 우리의 삶에도 일어날 수 있다라고 믿습니다. 먼 과거의 일들까지 우리가 생각할 수 없다 하더라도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어쩌면 우리는 폐선된 철도선처럼 아무런 꿈도 아무런 기대도 할 수 없던 상황들이 존재했었고 여전히 그 상황이 변화되지 않는 것처럼 보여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창조주 하나님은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어떤 자격이 필요하거나 어떤 공적을 세워야 된다, 그런 것은 아니죠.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해 가시는 것입니다. 월터 브루그만 목사님은 하나님의 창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은 성경이 결코 사람을 주어로 창조하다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까? 하나님만이 창조하시고 하나님만이 새로운 가능성, 우리의 기대와 추론을 넘어서는 새로운 것을 가능케 하십니다. 아직은 없는 것이라 불리는 것은 하나님의 신비와 거룩성에, 거룩성에 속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하나님의 세상, 곧 우리의 희망이나 절망으로 인해 닫히지 않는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것 없는 야곱과 같은 이스라엘 백성, 바로 그때에 하나님 앞에 내세울 것 없는 그런 야곱과 같은 정말 보잘것없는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은 그들을 자신의 자녀로 삼으시고 자신의 소유로 삼으시고 하나의 민족으로 만들어 놓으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도 우리를 자신의 소유로 삼으시고 우리의 삶을, 우리의 인생을 새롭게 만들어 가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저는 이 말씀이 과거에 우리 자신을 바라보는 기준, 그리고 현재와 미래를 가늠해 보는 척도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믿음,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셨다. 나를 새롭게 만들어 가신다. 야곱과 같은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가실 것이라고 약속하고 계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려움보다는 이 약속을 믿고 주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구속하시기 때문입니다. 무언가를 잃어버렸다가 값비싼 돈을 주고 다시 산 적이 있으십니까? 잃어버린 것을 다시 되찾은 적이 있습니다. 어떤 한 부족의 청년이 자신이 공들여 만든 카누를 잃어버렸습니다. 홍수가 나서 그 카누가 떠내려갔죠. 그래서 이제 떠내려간 곳을 여기저기 찾다가 어느 집에 자신이 만든 카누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집주인에게 열심히 설명했죠. 내가 이 카누를 만들었습니다. 홍수가 나서 카누가 떠내려갔는데 여기에 제 것이 있습니다. 근데 그 카누를 주운 사람은 되돌려 줄 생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족의 청년은 어떻게 했을까요? 이 카누의 값을 다시 지불하고 되찾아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카누의 이름을 더블이라고 불렀죠. 내가 만들 때 값을 치르고 내가 다시 되찾았을 때 값을 치렀다. 그래서 그 카누의 이름을 더블로 불렀습니다. 이런 것처럼 혹 우리의 삶에서 잃어버린 것들을 되찾기 위해서 값비싼 대가를 준 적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구속하셨다는 구절이 바로 이에 해당되는 것이죠. 구속하다는 단어는 대가를 치르고 내 것으로 다시 회복시키신다. 자신의 것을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을 때 사용하는 단어가 바로 구속하다라는 단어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구속하다라는 의미는 조금 더 가깝고 친밀하게 사용되었습니다. 가족 가운데 빚을 갚지 못해 노예로 팔려간 사람을 자신의 노예 돈으로 갚고 노예된 가족을 해방시키는 것. 빚 때문에 밭이 차압당했을 때 가까운 친족이 빚을 대신해서 지불하고 밭을 되찾아왔을 때 사용하는 단어가 구속하다. 그러니까 가족 간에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은, 친밀한 친족 간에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 바로 구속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구속의 행위는 가족이나 가까운 친족의 심정이자 행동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 갖고 있는 심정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단어이죠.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떤 행동까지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지 할 것인지를 예상할 수 있는 단어가 구속하다. 그래서 삼 절과 사 절에 보면 이런 하나님의 구체적인 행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삼 절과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자, 삼 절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속하기 위해서 애굽을 주시고 구스와 스바를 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애굽과 구스와 스바는 당시, 그 당시 이스라엘보다 훨씬 강하고 가치가 있는 민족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강한 나라, 가치가 있는 나라를 내어주고 정말 보잘것없는, 아주 특별할 것 없는, 누가 줘도 가져가지 않는 이스라엘을 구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위해서 그 어떤 것도 아끼지 않으신다라는 말씀이죠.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 절에 기록되어 있죠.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애굽을 주시고 구스와 스바를 주시면서까지 이스라엘을 구속하시겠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것도 아깝지 않음을 보여주는 것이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는 우리는 이 사랑이 결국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는 데까지 도달했음을 알 수 있죠. 예수님까지도 아끼지 않으시고 내놓으시는 사랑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우리 스스로 아무 가치 없는 존재처럼 느껴지는 그 순간에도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께 사랑받을 만한 가치 있는 존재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토미 워커라는 예배 인도자가 있습니다. 이분이 만들어, 만든 곡 중에 내 이름 아시죠? 네, 이런 곡이 있는데 모르시는 분들은 한번 유튜브에서 한번 찾아서 들어보시면 참 은혜로운 찬양이 있습니다. 이 토미 워커가 이 곡을 만들 때 천구백구십칠 년에 필리핀 선교를 갔을 때 만났던 한 고아 소년이 떠올랐다고 합니다. 당시 일곱 살이었던 소년은 자신에게 고아였던 소년은 자신에게 다가와서 아저씨, 제 이름은 제리예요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토미 워커는 내 이름은 토미야 이렇게 대답하자 아저씨 그럼 이제 우리 친구죠? 그리고 나서 한 시간쯤 후에 다시 이 소년이 자기에게 다가와서 아저씨 제 이름이 무엇인지 아세요? 그래서 이 토미 워커가 그래 내 이름은 제, 제리지 그렇게 대답했더니 그 소년이 다시 그래요, 그럼 우리 이제 친구죠 라고 다시 물었습니다. 토미 워커는 가슴이 너무 아팠죠. 그래서 그 소년을 안아주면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맞아, 우린 친구야, 제리. 끊임없이 자신의 이름을 묻고 확인하면서 자신의 가치를 확인하고 싶었던 그 소년처럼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속하시는 분이시죠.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실 뿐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시기까지, 그리고 그 주심으로 인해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뉴스는 뉴스의 가치에 따라 결정됩니다. 다시 말해서 사람들에게 가치 있는 것만이 뉴스로 전달된다는 것이 기본 원칙이죠. 그렇게 해서 선별된 뉴스 중에 요즘 우리의 마음에 소망을 주거나 우리의 존재와 인생을 가치 있게 느끼도록 만드는 뉴스는 그렇게 많지 않죠. 그런데 성경은 항상 우리에게 이렇게 굿뉴스를 전하죠. 하나님은 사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사랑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존재들인지를 성경은 우리에게 굿뉴스로 전하고 있습니다. 이 굿뉴스가 믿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받기 위해서 어떤 특별한 일들을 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우리 존재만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가치 있는 존재이고 우리의 삶 자체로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올 한 해 동안 우리의 시간을 좀 되돌아보면 물과 같이 불과 같이 우리를 어렵게 만든 일들이 있었습니다. 뭐 건강의 문제도 있고 재정의 문제도 있고 또 관계의 문제도 있고 또 진로의 문제 등 여러 가지 일들이 물로 변하고 불로 변해서 우리를 괴롭혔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일들이 다 해결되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들은 해결되기도 하고 어떤 일들은 우리가 고스란히 감당해야 하는 일들도 있었습니다. 하나의 일들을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정리해 보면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하게 되죠. 이런 의문이 우리 가운데 생깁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의 모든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신지에 대해서 궁금해지는 거죠. 왜 하나님은 우리 기도에, 그것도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실까? 라는 의문이죠. 이런 우리의 의문에 대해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구속하신 이스라엘이라 할지라도 그들이 당장 존귀한 자가 되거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자가 된다는 것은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곧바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 그들을 어디를 통과하게 하셨죠? 홍해를 통과하게 하셨어요. 어쩌다 보니 이스라엘 백성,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에 도달한 게 아니었어요. 사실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는 홍해가 있었어요. 앞에는 홍해가 있고 뒤에는 누가 있었죠? 바로의 군대들이 있었어요. 하나님은 그곳으로 인도하신 거예요. 사실은 어쩌다가 그곳에 간 게 아니라는 거예요. 계획에 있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를 건너가게 하셨습니다.
광야도 거쳐가게 하셨습니다. 이 절에서의 물과 불이 바로 그들이 통과하고 거쳐가야 했던 시련을 의미하죠. 연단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이 시련을 그대로 지나가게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는 하나님의 백성을 연단시키셔서 그들을 존귀하게 만들기 위해서, 영광스럽게 사용하시기를 위해서 물과 불을 지나가게 하셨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이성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을 수 있어요. 쉽게 가도 연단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텐데, 돌아가지 않아도 우리가 주님을 잘 섬길 수 있는 방법이 있을 텐데, 하나님 왜 물을 통과하게 하시고 불을 통과하게 하실까? 이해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지만 하나님은 결코 실수하거나 실패하지 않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린 단순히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른 하나는 바로 거기에도 함께 하신 하나님을 보여주시기 위해 물을 통과하게 하시고 불을 통과하게 하신다는 사실이죠. 가장 우리의 삶의 밑바닥에 도달했을 때도, 가장 어두울 때도, 그리고 가장 약했을 때도, 바로 그때에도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버리지 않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물로 불로 지나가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일이 어떤 일이든 간에, 혹 그 일이 우리의 연약함으로부터 시작되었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 어떤 것대로 그대로 방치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존귀하게 만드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존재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언제나 어느 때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도 거기 계시고, 우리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도 바로 거기에 계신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일을, 우리의 모든 상황과 환경을, 그리고 그 결과를 선하게 만들어 가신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유리 파편처럼 산산조각 나서 더 이상 회복이 불가능한 일들처럼 보여지는 것들도 우리가 오 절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동서남북의 모든 곳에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모으시듯 우리의 모든 일들도 그렇게 하나하나 의미를 부여하시고 그 선하신 뜻을 위해서 합력해서 사용하실 것이라는 말씀. 이 말씀으로 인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왜냐하면 하나님이 동서남북에 흩어져 있는 그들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우리와도 함께 하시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월터 브루그만 목사님처럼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공포와 불안에 휩싸인 백성입니다. 우리가 이때까지 쌓아올린 세계가 무너질까봐 두려워하면서 살아갑니다. 몸에 가해지는 폭력과 도덕적인 타락을 두려워하고 피할 수 없는 위험과 수고를 두려워합니다. 잘하지 못할까 두려워하고 잘되지 못할까 두려워하고 소외될까 두려워하고 버림받을까 두려워합니다. 우리 자신의 그림자에 갇힐까봐 두려워합니다. 그런 우리는 두려움 한가운데에서 당신의 음성을 듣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라. 당신께서 새롭게 하시는 일들이 우리의 희망이자 사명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때 두려움은 사라지고 우리는 끝을 모르는 당신의 새로움에 빠져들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천이십사 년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셨습니까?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셨습니까? 저와 여러분을 구속하시는 하나님이셨습니까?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셨습니까? 바로 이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일들을 새롭게 창조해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어려움 속에서 우리를 구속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시련 속에서도 물을 지나고 불을 지나는 그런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바로 거기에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두려움이 아닌 기대와 소망으로 한 해를 잘 정리하시고 믿음으로 새로운 한 해를 기다리는 이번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